안녕하세요. 지루한 점심시간 한 줌의 빛이 되어줄 돌담라디오.
저는 DJ 수연.
전 DJ 시연입니다. 드디어 오늘이 저의 첫 방송이에요.
처음이라 떨리기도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할 생각에 설레는 마음이 더 커요.
저도 너무 떨리지만 여러분의 응원에 힘을 내어 첫 번째 사연 소개하겠습니다.
내 꿈 왜 안 될까요? 익명의 1학년 학생이 보내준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1학년 학생이에요. 저희 집은 예술을 하는 집안이라 만화나 웹툰 관련된 직업 말고는 다 반대하세요. 근데 저는 그런 직업 말고 미국의 해병대 특수부대 네이비실 장교가 되고 싶어요. 아빠는 저를 보며
네가 무슨 군인이야. 너 뭐 돼?
라며 저를 무시하시고 외모 지적도 하세요. 그래서 점점
그래, 내가 무슨 군인이냐?
하며 자신감도 없어지고 어른이 되면 미국으로 이민 가고 싶다는 생각도 해요. 저 진짜 군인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정말 고민이 되는 사연이네요. 부모님이 바라는 꿈과 내가 바라는 꿈이 다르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.
맞아요. 특히 가족이 내 꿈을 믿어주지 않을 때 느껴지는 좌절감. 그건 진짜 말로 설명하기 어렵죠.
근데 익명님이 대단한 게 뭔지 아시나요? 자신의 꿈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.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우리는 다 알잖아요.
그럼요. 네이비실이라니 아무나 도전할 수 있는 게 아닌 만큼 준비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. 익명님이 그것을 간절히 원하고 스스로 잘 준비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부모님도 언젠가는 익명님의 꿈을 이해하고 응원해 주실 거예요.
처음엔 힘들겠지만 진심은 결국 전달되잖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익명님은 절대 혼자가 아닌 거예요. 저희가 열심히 응원할게요.
그럼 이 사연과 어울리는 곡 넌 할 수 있어 듣고 올게요.
답답한 마음 어떻게 풀죠? 두 번째 사연은 익명으로 중학교 3학년 학생이 보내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중3 학생이에요. 요즘 엄마랑 자주 부딪히고 괜히 저만 혼나는 것 같아 속상해요. 그러다 우연히 엄마 핸드폰 사진첩을 봤는데 제가 어릴 때 사진이 가득하더라고요. 그걸 보니 엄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졌어요. 그런데도 가끔은 여전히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이 드는데 이런 마음 어떻게 풀면 좋을까요?
너무 공감돼요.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건 알지만 감정이니까 서운한 건 어쩔 수 없죠.
맞아요. 특히 사춘기 때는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잖아요. 그럴 땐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는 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어렵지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저는 이럴 때 편지 쓰기를 추천해요. 말로 하기 어려운 감정을 글로 쓰면 내 마음을 더 잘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고 상대방도 오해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.
아하, 사연자님도 엄마에게 살짝 솔직한 마음을 전해보는 거 어떨까요?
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
그럼 이 사연과 함께 듣고 싶은 곡, 양희은의 엄마가 딸에게 듣고 올게요.
어느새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 오늘 첫 돌담 라디오 여러분 어떠셨나요?
우리에겐 그냥 흘러가는 점심시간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마음속을 털어놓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래요.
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함께 공감해주는 이 시간이 모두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.
그럼 다음 달 돌담 라디오 때 만나요. 여러분의 이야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을게요. 지금까지 DJ 수연,
DJ 시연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여러분 좋은